안녕히 가세요.
나 안 나오지? 나오면 안 돼, 나. 야야, 이거 갖고 와.
치킨 소스.
소스 담을 거 2개. 머스타드 하나. 야야, 왕모기 들어왔다.
셋쇼마루가 철수를 잡았어.
단 한 번 휘둘러서 100마리의 요괴를 베어낼 수 있어.
야, 왕모기 어떡하냐? 아우 씨, 잡기 싫어. 여기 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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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왕모기 hi.
내가 손 쳤어, 근데.
안녕, 난 왕모기야.
대전 동구에.
대전 동구에
카인드 치킨.
카인드 착한 치킨입니다. 이렇게 치킨을 시키면은
알새우
알새우칩을 튀겨줘요, 이렇게.
카인드 치킨.
사장님은 내가 유튜버인지도 모를 거야. 누나, 치킨마요덮밥 먹을래?
그거 네가 만든다고? 뭐지? 그거 데리야끼 소스. 그거 어떻게 만들어?
진간장 있잖아. 진간장, 맛술, 설탕만 넣으면 돼.
그럼 데리야끼 소스가 만들어진다고?
어.
그거 어떻게 돼?
아, 아무튼 만들게 와. 아무튼 먹을게 말게.
있으면 먹지.
알았어. 양파는 새로 썰겠습니다. 자, 강불로 켜줍니다. 그 다음에 양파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양파를 넣고 졸여주시면 됩니다. 기포가 이렇게 작게 올라오거든요. 이때 끄시면 됩니다. 어제 먹던 치킨을 투입. 한 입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치킨마요덮밥은 스크램블이 생명이죠. 이렇게 줄게요. 치킨마요덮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와우, 대박. 잘 먹었습니다.